사월 십일 실시되는 청주시 상당구 국회의원 선거에 나서게 된 것을 엄숙히 보고드립니다. 대한민국 현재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일자리 부족, 비정규직 확대, 실업 증가로 고용 불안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높은 집값, 과밀 거주, 미세먼지 악화로 주거 환경은 나빠지고 있습니다. 지나친 경제적 부담, 심각한 보육 환경, 과도한 교육비로 결혼과 출산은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청년층은 단기 일자리를 전전하고 있고 중장년층은 자녀 교육을 위해 노후조차 준비할 수 없으며 노년층은 늘어난 수명만큼 노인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는 본연의 역할을 망각하고 서민과 중산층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중장기적인 대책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더 이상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이에 저 이강일은 중산층과 서민, 다문화 가정, 저소득층, 소외계층, 사회적 약자를 위한 길에 나서고자 합니다. 아이가 희망찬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청년이 내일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교육비 고민을 덜 수 있도록, 가장이 일자리 걱정 없이 웃을 수 있도록, 어르신이 행복한 노후를 누릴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과 함께 따뜻한 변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저 이강일, 지난 삼십 년 동안 시민 편익 증진과 권리 향상을 위한 정책을 만들었던 서울시의원으로서 가정의 행복을 통해 사회의 행복을 만들어가는 행복가정재단의 상임이사로서 삶의 현장에서 변화와 혁신을 추진하는 민생경제지원단의 상임위원장으로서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이제 고향을 위해 봉사하고자 합니다. 미래의 꿈이 숨쉬는 청주, 따뜻한 상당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오늘 자리에서 다음과 같은 정책을 밝힙니다. 일. 지역경제를 탄탄하게 챙기겠습니다. 전통시장, 소매점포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경쟁력 강화 지원을 통해서 중소기업의 회생과 성장을 도모하며 취약계층에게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좋은 일자리를 더 만들겠습니다. 좋은 이웃, 좋은 사회, 좋은 기업이 함께하는 사회적 일자리를 확대하고 청년 여성 창업을 통해 취업난을 해소하며 통합 일자리 정보망 구축으로 구인구직 활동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삼. 교육을 단단하게 돌보겠습니다. 범죄와 사고로부터 안전한 통학 환경을 조성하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제공으로 자녀의 교육 함량을 높이며 교육 불균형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공교육의 책임을 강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 복지를 가득히 채우겠습니다. 취약계층에 대한 돌봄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여성들이 편안하게 자녀를 맡길 수 있는 보육 환경을 조성하며 어르신들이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전을 굳건하게 세우겠습니다. 수입수산물 관리 체계를 강화해서 먹거리 안전을 강화해야 합니다. 주민 밀착형 재난 사고 대응 체계 시스템을 구축해서 오송 참사와 같은 대형 참사가 다시는 없도록 해야 할 것이고 미세먼지, 미세먼지 원인 물질 배출원에 대해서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할 것입니다. 육. 교통을 촘촘히 갖추겠습니다. 시민 및 기사 안전을 위해서 버스 공영제 반드시 더 강화되어야 합니다. 새 주거단지가 대, 대규모로 형성되고 있어서 이로 인한 교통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대중교통 체계를 정비하여서 시내외 교통망을 안정시키고 확충해야 합니다. 칠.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하겠습니다. 대청호를 중심으로 자연환경은, 그러한 자연환경은 상당구의 미래 자산입니다. 주민들의 욕구에 맞는 균형 있는 친환경적인 도시개발을 추진하고 녹지 공간 조성을 통해 주민들의 휴식 공간을 확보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팔. 상생의 정치로 청주 발전을 견인하겠습니다. 지역 발전과 현안 해결을 위해서는 여야가 초당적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상생의 정치를 실현해야 합니다. 도지사, 국회의원, 시장이 함께하는 지역발전협의체 구성을 정권교체와 상관없이 이뤄내서 중장기적인 지역발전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상당구 주민 여러분, 미래의 꿈이 숨쉬는 청주, 따뜻한 상당구를 이강일이 만들어내겠습니다. 변화된 상당구를 원하신다면 저 이강일을 지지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성원이 있다면 상주시와 상당구는 변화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구석구석 땀으로 적시며 항상 시민 곁에 다가가는 시민의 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제이십이 대 청주 상당구 국회의원 예비후보 이강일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제 어머니께서 오셔갖고 우리 꽃다발 전달식을 잠깐 하겠습니다.
사진도 찍어주세요.
아이고,
<laughs>
네, 네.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네.
이거 어머니가 준비하신
네. <laughs> 야, 자, 앞에 사진 좀 보겠습니다. 어머니 앞에 사진 좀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웃어주시고요. 예, 예, 예. 예.
같이 우리도 기념사진 하나, 아, 질의응답인, 예.
예. 이 의견, 저, 질문 한번.
질문, 질문이 있으실까요, 혹시?
네, 질문 있으십니까?
네, 지금 그 오늘 예비 등록 마치고 기자회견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혹시 뭐 있으신지.
네, 아.
음, 저는 그냥 그 선거법상 그 할 수 있는 선거 운동과 관련되는 것들은 누구보다도 빨리 제가 갖고 있는 계획 속에서 착실히 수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
오늘도 보니까 상당구에서 제가 제일 먼저 등록한 것 같은데요. 어, 모든 것이 조금 음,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모든 것은 방해하는 거, 행위라든가 선거에 관련되는 행위라든가 법적 요건을 맞추는 행위는 차질 없이 잘 진행을 해서 어, 그 선거법에서 적용하는 한 가장 빠르게 이렇게 좀 발맞춰서 준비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복지 관련해서 많이 좀 말씀하셨는데 그 사회적 약자 관련해서 혹시 뭐 또 강조해서 좀 말씀해 주실 부분 있나요?
사실은 제 강점이, 제 강점이 어, 많이 저에 대해서 많이 안 알려져 있는데 제 삼, 사십 대의 사회운동 경력은 전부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사업을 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사회적 기업을 설립해서 이사장을 두 군데서 복무를 했고요. 그 다음에 비영리 단체를 만들어서 하나는 이사장으로 대표로서 있고요. 아, 몇 개는 창립자이면서 등기이사나 상임이사로 재직을 하면서 십수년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그 돌봄과 관련되거나, 그 다음에 노인 일자리와 관련되거나, 청소년에 관련되거나, 그 다음에 그 주거복지와 관련되거나, 그 다음에 자활과 관련되는 일들을 십수년 동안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야보다는 아니면 다른 타 후보들보다는 제가 그 사회적 약자와 관련되거나 청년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특화된 어떤 경력과 실력을 좀 갖추고 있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제 정책에서 좀 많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서울시 의원은 언제 하신 거예요? 여기 삼십 년 동안 서울시 의원을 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삼십 년 동안 그 밑에 서울시 의원을 하고 이제 단체를 만들어서 운영하고 한 거 삼십 년 정도의 경력을 쓴 거고요. 서울시 의원은 이천이 년도서부터 이천육 년까지 하였습니다. 굉장히 제가 젊은 나이에 정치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서울시 최연소 의원이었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됐었나요?
그때는 삼십 대 초반, 중반 요때 한 겁니다.
선출직이었나요?
네, 선출직이고 그때는 무보수 명예직입니다. 지금처럼 급여를 받지 않았던 시절을 봉사한 겁니다. 그것도. 네. 사회단체 활동하면서도 급여를 거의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경제적 활동을 다른 데서 하고 정치 활동이나 사회적 활동에는 제가 급여를 거의 받지 않고 제가 버는 돈으로 계속 생활을 했습니다.
그 동생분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친동생 두 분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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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정당적으로 약간 좀 다른 길을 걷는 동생도 있는데 혹시 뭐 서로 뭐 대화 같은 거 하는 거 있으신가요?
아, 요새 좀 많이 민감합니다. 네, 저희 형제들이 그 우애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제 여동생은 공직자이고 막내 동생이 아마 제 경쟁 정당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우애가 좋은 것과 정치적인 소견이 다른 부분은 좀 별개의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부모 형제 간에도 정치적 소신이 다른 이런 세상이거든요. 그래서 아, 저희 동생이지만 사랑하는 동생이지만 그가 갖고 있는 그의 또 생활의 어떤 그 범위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간섭할 문제는 아니고요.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민감한 문제는 서로 잘 얘기를 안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상당 구- 구도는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상당구의 구도요? 음, 글쎄 거시적인 구도와 미시적인 구도가 있겠는데 거시적인 구도는 중앙에서 결정이 되겠죠. 현 그 윤석열 정부, 검찰 정부가 과연 정치, 국민을 위한 정치를 잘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 그 부분을 가지고 거시적인 구도는 결정이 될 겁니다. 미시적인 구도도 마찬가지로 청주 상당구의 지역적인 문제하고 귀결되는 건데요. 근데 저희 상당구에도 시대교체 욕구가 굉장히 강한 걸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좀 새로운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 새로운 사람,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그런 여론이 굉장히 비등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어, 그것 관련돼서 또 제가 더 부합되는 인물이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상당구를 선택한 겁니다. 상당구가 굉장히 좀 그 주거단지가 택지형으로 이렇게 대규모로 조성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잉태되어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 이제 교육 문제하고 교통 문제서부터 시작해서 많은 문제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경험했던 부분들, 사회운동으로서 경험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귀중한 자산이 될 거다. 그거는 관료적인 마인드만 갖고 풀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뒤에.
아니, 더 질문하실 거 질문하셔도 돼요. 네.
도 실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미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분이 그 기존의 청주나 충북에서 활동했던 아, 뭐라 그러나, 그 과거에 우리 민주당을 이끌었던 분들도 다 만났고, 우리 상당구에 계시는 전현직 선출직 공무원들이나 이런 사람들 다 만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고모님들도 만나고.
만나고 그리고 지난달에 여론조사가 돌아갔던 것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은 이제 사실은 나오시고 싶어서 하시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나오시는 부분에 대해서 나오시겠다면 당당하게 이제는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선후배 간에 서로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이제 그분은 과거의 관록이라는 부분이 있는 거고 좀 새로운 비전이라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누가 더 선택받기에 적합한가를 이제 겨루어야 할 때가 됐다. 이제 시간이 사 개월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제 경선까지는 불과 두 달에 두 달 반입니다. 그래서 어, 유권자나 지지자들이나 당원들한테 과연 과거의 관록이 더 필요한 시기냐, 새로운 뉴 비전이 필요한 시기냐를 저하고 이제 경쟁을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당당하게 경쟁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얘기하셨는데 네, 노, 노 실장님이 하셨다, 이강일 지역위원장이 했다, 의뢰를 했다 이렇게 의견이 분분했는데 위원장님은 안 하셨다는 안, 네.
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하고 싶었거든요. 아, 하고 계획을 잡고 있는데 그게 돌아가서 그 데이터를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전 돈이 좀 굳었어요. 그거 하려면 돈이 좀 들거든요. 몇백만 원 드는데 그 데이터를 받아보고 전 너무 확신에 찬 겁니다. 왜냐하면 뭐 이런 말씀드리지만 그냥 통상적인 얘기입니다. 여론조사 수치가 정확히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인지도가 많이 뒤떨어집니다. 그분에 비해서. 그래서 사실은 지지율 조사를 하거나 적합도 조사를 했을 때 두세 배 이상 차이가 나면 제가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다행히도 저한테 굉장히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정도의 데이터라면 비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지지자들이 좀 용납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굳이 제가 또 추가적인 비용을 들여서 조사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자, 더 질문이 없으실까요? 네. 민감한 거 질문하셔도 다 되는데 지금 잠깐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그 좀 견제하는 뭐 뭐라고 해야 되지? 후보라고 좀 있나요?
저의 경쟁자는 사실은 저 자신이고 유권자와 비전입니다. 제가 진짜 이 시대의 소명을 잘 담아내고 있는지 자꾸 자문해야 되고요. 또 제가 그것을 못 담보한 부분을 빨리 그 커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배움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더 부족한 것이 있다면 남의 손을 빌려서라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말씀하시는 경쟁이라는 부분이 당내에서는 뭐 경선과 관련되는 거고 본선에서는 경쟁 당의 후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선거를 양자 간의 대결로 보는 구도가 저 관점을 갖고 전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부분으로 어떻게 들고 나오냐는 사실은 지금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준비해서 나오시고 그 상품을 가지고 판관자인 제삼자, 유권자한테 판단받으시는 거고, 저도 제가 잘 제 것을 준비해서 그것을 잘 포장해서 유권자들한테 앞으로 계속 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유권자를 향해서 호소하는 게 선거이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당이 나올지 어떤 사람이 나올지는 아직까지는 크게 그 관, 뭐라 그러나 이 긴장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이 정도면 답변 다 질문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진, 사진 차, 사진 촬영 좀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거 좀 가져가시고요. 아, 저거 옮겨야 내가. 아, 여기 있어요. 예, 이거 있어야겠구나.
아직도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옆에
며느리가 사야지.
네네네. 아이고, 뭐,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laughs> 아유, 또 오셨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자, 자, 적세요.
여기 앞에 밑에도 쓰셔도 돼요. 예, 예, 그냥 봐요.
자, 그냥 사진 한번 찍히고 이강일 화이팅 오른손입니다. 아시겠죠?
원래
얼굴 나오고.
예, 사진 저기 저 큰 사진기 보세요.
어, 누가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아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이강일 한 번만 해주세요.
화이팅!
이강일! 화이팅! 다시 한 번 이강일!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